아빠로는 칠십 점, 남편으로는 칠 점, 한의사 허일현입니다. 안녕하세요.
두 딸보다 아내를 훨씬 사랑하는 한의사 김한빛입니다. 초등학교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, 뭐 유치원에 들어갈 때, 뭐 어린이집에 들어갈 때 다 이제 많이들 이것저것 점검하고 하기는 하는데, 초등학교 들어갈 때 좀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기는 해요. 뭐가 더 뭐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하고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순서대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, 시력 검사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우리나라 나이로 여덟 살 때쯤 되면 이제 애들이 책도 많이 보고 뭐 영상 매체, 뭐 휴대폰이나 티비나 뭐 패드나 이런 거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엄마도 모르게 근시가 이미 많이 진행돼 있을 경우가 많거든요. 학교에 가면 이제 딱 자기 자리에 앉아서 책상을, 아니, 저 칠판을 봐야 되니까 이제 거기서 엄마 잘 안 보여 이제 이런 얘기를 뒤늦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꼭 입학 전에 안과에 가서 시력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죠.
영유아 건강검진을 하고 나면 보통은 어렸을 때 시기적으로 한 번씩 검진을 소아과에서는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상황에서는 대략적인 정도의 시력을 알 수밖에 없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시기 때쯤에 이제 약시 혹은 부동시라고 해서 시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거나 양쪽 눈의 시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 굉장히 고통을 겪거든요, 아이들이. 그래서 약시는 어릴 때 발견되면 치료가 쉽기 때문에 비교적 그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 사 세 정도일 때 영 점 칠 정도의 시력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다가 약시로 진행되지 않는지 혹은 양쪽 시력의 차이가 크지 않는지 점검이 필요해서 학교 들어가기 전 때쯤에는 반드시 안과에서 이렇게 검진을 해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제 치과 검진 또 많이 하시거든요. 그 돌, 뭐 그전에는 이제 치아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이제 가볍게, 예, 닦아주거나 혹은 구강 티슈 이런 걸로 닦아주다가 이제 앞니부터 시작해서 송곳니, 어금니 이제 나기 시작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양치질을 이제 해 주셔야 되는데, 이게 사실 되게 귀찮은 일. 왜냐면 아이들이 하기 싫어하는 경우도 많아서 만 사 세, 오 세 요, 요때 이제 충치가 급격하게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어금니가 음. 보통 아이들은 이제 어금니가 두 개가 나는데 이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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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해서 여덟 개가 나죠. 그 어금니와, 그러니까 작은 어금니와 큰 어금니 사이, 그 인접면에서 이제 충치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, 잘 닦아줬는데 왜 충치가 생겼다 그러지? 사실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. 물론 이제 영유아 검진에도 그 소아과 검진이 있지만 치과 검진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꼭 빠지지 말고 받아보시는 게 좋고, 집에서는 양치질만 해주시면 안 되고 치실을 꼭 쓰셔야 돼요. 치실을. 왜냐면 어금니와 어금니 사이에 아이들이 이제 고기라든지 혹은 뭐 이런저런 섬유질이라든지 그런 게 낀 채로 밤에 잠이 들면 충치가 급속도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어른들도 당연히 치실을 쓰는 게 또 중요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더욱더 본인들이 그걸 이제 호소를 못하기 때문에 치실로 그 어금니 사이사이, 앞니 사이사이 이런 것들 잘 예, 제거해 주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.
그리고 또 학교 들어갈 때쯤이면 유치에서 영구치로 이제 하나씩 바뀌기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. 그때쯤에는 뭐 빨리 바뀌는 아이도 있고 천천히 바뀌는 아이도 있고 뭐 아이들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, 그때 확실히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이제 유치 때는 그래요. 좀 우리가 방심을 하거든요. 아, 나중에 영구치 나면 그때 관리 잘 해야지 그러는데 잘 안 돼요. 그래서 진짜 신경 써서 관리해야 되고 귀찮은 일이지만 어, 좀 크면 이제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고 치실이 연습이 되면 그래도 지금은 아직은 부모님들이 계속 도와주셔야 되는 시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도와줘가지고 학교 가기 전에 한 번 더 치아 점검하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조심해서 점검해야 될 부분들이 우리 아이의 영구치가 밑에 뿌리가 잘 있는지 점검하는 것도 이 시기에 치과 검진을 하다가 너무 늦게 올라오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해볼 수 있죠. 유치가 이제 빠질 나이가 되었는데도 하나도 안 빠진다 이럴 때는 치과에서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고, 너무 일찍 올라온다 할 때도 이제 턱의 모양의 문제나 치아의 모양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치과에서 검진을 받으시는 게 지금 시기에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
하나 덧붙이자면 이제 사람마다 턱의 크기가 다르고 치아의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오밀조밀 모여있는 아이들도 있고 치아 사이가 웬만큼 벌어져 있어서 듬성듬성 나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, 오밀조밀하게 붙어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 이제 그 충치 발생의 확률이 높다고 해요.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이에 뭐가 끼기 쉬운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우리 아이가 나를 닮아서 뭐 치아가 엄청나게 이렇게 오밀조밀하고 이렇게 빡빡하게 몰려있다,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신경을 음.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다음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? 학교 갈 때쯤.
음, 보통은 이제 유치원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 입학을 하잖아요. 유치원 음. 졸업식 때 이제 별로 관심이 없던 아빠가 졸업식장에 가서 이제 충격을 받죠. 우리 왜 이렇게 작아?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 여덟 살 때 입학식이나 이런 데 이제 같은 반 애들 이제 줄을 쫙 세워놓고 보면 쭉 가다가 푹 하나 꺼지고 이제 우-, 근데 그게 우리 애다. 이제 그러면 이제 어, 뭐지? 왜 잘 못 크고 있나? 그동안 내가 너무 신경 안 썼나? 이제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, 음. 그래서 입학 전에 한번 전체적으로 성장 발육, 발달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은데, 어, 물론 이제 걱정하는 만큼 그 아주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도 있고요. 음. 거꾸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어, 이거는 조금 노란불인데 계속 좀 지켜봐야겠는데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, 보통은 이제 제일 걱정되시는 게 이제 키거든요. 근데 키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몇 살이다 하면 이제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있기 때문에 십이월생, 십일월생 뭐 이런 애들은 십이월, 십일월생들 자기 월생 중에서는 평균이라고 하더라도 몇 살 해서 다 모아놓으면 작아 보일 수밖에 없죠.
많이 작아 보여.
그죠? 후반부에 태어난 아이들의 어떻게 보면 숙명인데, 그래서 작아 보이는 건지 진짜 작은 건지, 예.
응. 맞아요.
혹은 거꾸로 요즘은 옛날에는 작아서 다 걱정하셨는데 요즘은 너무 빨리 크거나 혹은 너무 클까봐 걱정인 경우도 많거든요. 성조숙증이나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슈가 많아서 그 초등학교 전에 특히나 이제 만 팔 세, 뭐 만 구 세 이전에 예를 들면 성조숙증이나 그런 것들은 뭐 보험 적용이 되는 연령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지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을 꼭 점검을 해보시는 게 예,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뭐 병원의 도움을 받아서도 또 저희도 이제 상담 같이 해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뼈 나이라는 거를 측정을 해볼 필요가 한 번쯤 있을 나이기도 하고요. 뼈 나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래 나이를 먹잖아요. 만으로 몇 살 이렇게 나이를 먹듯이 뼈에도 나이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뼈 나이를 갖고 이 아이가 원래 나이보다 얼마나 빨리 크고 있는지 혹은 얼마나 느리게 크고 있는지를 비교해 줄 수 있는 그 개략적인 방법이에요. 그리고 나서 뼈 나이가 지나치게 오버돼서 혹은 언더돼서 나오게 됐을 때에는 그 상황에 맞춰서 상급병원의 점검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. 어쨌든 성장의 목표는 엄마 키와 아빠 키를 가지고 아이들이 원래 어느 정도 클지를 봐서 비교를 하는 건데, 그 범위에서 지나치게 벗어나 있을 때는 어, 이제는 개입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의 성장을 위해서도 이 시점이 좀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성장은 가장 뭐랄까 이제 남들 하는 얘기에 휩쓸리기 좋은 카테고리거든요. 그리고 그걸 역으로 이용해서 어떤 그 엄마 아빠들의 공포를 조장해서 하는 마케팅도 상당히 이제 널리 퍼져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아, 뭐 나는 군대 가서 컸는데 얘도 늦게 크겠지. 혹은 야, 옆집에는 뭐 먹고 컸대더라. 혹은 뭐 이런 게 요즘 성장하는데 되게 좋대. 근데 이제 결국은 이게 사람마다 크는 패턴, 크는 속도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거든요. 음. 옆집에는 하루에 우유 일 리터씩 먹고 키 엄청 컸던데? 근데 알고 봤더니 아빠가 백구십, 엄마가 백칠십오. 이러면 우유 안 먹어도 걔는 컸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뭘 먹고 컸느냐, 무슨 운동을 해, 중요한데 제일 성장 관리의 첫 단추는 뭐냐면 지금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거니까 사실 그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. 그래야 전략이 설 수 있는 거니까 꼭 그거를 좀 잊지 마셨으면 하는 음. 바람이 있습니다.
일 년에 몇 센치 자라는지를 꾸준히 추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일 년에 지나치게 성장 속도가 낮거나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지나치게 성장 속도가 빠르면 그럴 때는 어떤 상황인지 판단이 필요할 거거든요, 분명히. 그래서 어, 고정적으로 일정하게 그냥 성장 점검을 다니는 것만으로도 이 시기 때 아이들에게 성장의 패턴 혹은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이제 체크해 볼 수 있는 거게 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시기 때마다 성장 점검을 같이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음.
하나 더?
이건 보통 남자아이들, 그러니까 아들 두신 엄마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인데, 좀 이제 활동량 많고 좀 까불고 조금 더 산만하다. 우리 애들은 왜 이렇게 집중력이 안 되지? 산만하지? 왜 이렇게, 이렇게 까불지? 나대지? 막 약간 이런 느낌이면 초등학교 들어갈 때 되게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. 아, 자, 쟤는 어, 초등학교 들어가서 막 적응이나 잘 할까? 어, 너 산만하다고 맨날 주의받고 이제 어, 학부모 상담 이제 선생님이 어머님 잠깐 학교로 좀 나오시죠. <laughs> 이제 이런 얘기 듣지 않을까 걱정하는데, 옛날에는 아 이제 이렇게 되게 산만하다, 까분다 이런 말로 그냥 치부해 버렸는데, 요즘 이제 거기다가 좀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? 라고 이제 걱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이런저런 정보들도 많이 넘쳐나고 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수 있는데, 실제로 에이디에이치디, 그러니까 우리가 아, 얘 너무 까불어서 집중을 못해서 걱정이 돼요, 이제 이런 경우에 실제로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아서 그 범위 안에 들어가는 케이스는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대신 이제 아이가 이제 정말 어느 정도 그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에서는 빠져 있지만, 그런 진단을 받지는 않았지만 엄마가 보기에 너무 좀 산만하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원인이 뭔지, 음. 예, 애가 이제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제 뭐 가슴에 이제 화가 많아서 혹은 뭐 열이 많아서 이런 아이들도 있고, 아니면 의외로 비염이 코가 막히, 코 막히는 게 너무 심해서 집중을 못하는 아이들도 꽤 있거든요. 음. 이제 그런 게 원인인지 이런 것들 좀 찾아보는 것도 예, 입학 전에, 초등학교 입학 전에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함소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